아유, 현마의 엄마가
그래서 리액션으로 이렇게
그 정도면 죽어요. 아, 진짜 이제 시작했는데 방송을.
그러면 그러면 백 퍼센트에서 삼, 삼, 삼십, 삼십, 삼십.
네. 삼십, 삼십, 삼십 갑니다.
음. 씨, 뿔라지는 거야 이거?
아, 아, 진짜. 삼십 퍼센트.
등치가 삼십이, 우리 한 팔십이랑 똑같아.
졸라 파.
여기 일로 보시, 보면은, 네, 그렇게 보면요.
어디 어디 요렇게?
한 이십 퍼센트만, 한 이십 퍼센트,
아, 하지 마.
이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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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.
이십 퍼센트,
아, 진짜 오 퍼센트만 해. 진짜 이거 하지 마.
오 퍼센트, 하!
아이씨!
거짓말하지. 이십 퍼센트냐?
똥 나올 뻔했다. 아, 진짜로.
아, 잠깐만, 내가 궁금해, 궁, 나 궁금해서 한 번만, 한 번만. 이십?
이십 퍼센트 한번.
똥 나올 뻔했지.
오.
아니, 그러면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, 형만이 엄마는 웬만큼 맞아도 안 아파요?
뭐 안 아플 것 같은데 그래도.
진, 진짜 있는 힘껏? 내가 진짜 때릴 수 있는 힘껏?
아, 안 아파요. 저는 나... 아! 어, 아우, 어, 좀 아픈데.